오늘 바울이 고린도후서 12장 7절 말씀을 보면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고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이 따로 가시를 주실 정도로, 왜냐하면 그게 없으면은 바울이 자만할까 봐. 그래서 그런 조치를 취하셨다고 했는데, 과연 이 사탄의 사자, 육체의 가시가 무엇이었을까라는 의논은 학자들 사이에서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육체의 아픔, 고통이었을까라고 했을 때에는 꼭 그것만은 아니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바울이 이렇게 몸 아픈 거에 집착할 정도의 성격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것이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세 번이나 간구했지만 거절당할 정도로 바울은 꽤나 끈질기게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이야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몸이 아파서 이것 좀 건강하게 해달라고 했던 바울이라면 몸을 좀 사리는 스타일이었을 텐데, 바울의 사역을 우리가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바울은 결코 몸을 사린다든지 막 이렇게 어떤 뭐 이렇게 건강 염려증 이런 것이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었거든요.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은 바울이 사역하면서 당한 어떤 일들을 쭉 나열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사역하다가 옥에 갇히기도 여러 번이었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까지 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은 40에서 감한 매 5번을 맞았고, 그러니까 40에서 감한 매라는 거는 최고 형벌을 받았다는 거예요. 매로는. 그리고 태장을 3번 맞았고 돌로도 맞았고, 그리고 파선을 하는데 그 선교 가다가 배가 파선하면 사람들은 왜 비행기도 한번 위험한 지경에 이르면 비행기 무서워서 못 타는데 3번이나 배를 탔다니까요. 파선한 배를. 그러니까 그 이상 더 탔다는 거죠. 선교하려고. 그러게 해서 파선하면서 강에 빠지기도 했고, 그렇게 낯선 곳에 불시착하면서 강도의 위협에도 빠지기도 했고, 이방인의 위협, 광야의 위협, 바다의 위협, 그러면서 여러 번 춥고 헐벗고 굶주렸고. 근데 이런 사람이 자기 몸에 어떤 좀 불편한 게 있다고 하나님한테 그렇게 매달릴 어떤 그런 성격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것만 봐도 거의 미친 수준 아닙니까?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열정이.
그러면서 이걸 한마디로 자기가 고백한 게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에 보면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나의 무엇조차 생명조차 조금도 아끼지 않는다, 귀한 것으로. 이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바울은. 그럼 과연 그 사단의 사자, 그 바울에게 있어서 육체의 가시는 그냥 단순히 자기 몸에만 관련된 건 아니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게 무엇이길래, 어떤 방해가 됐길래 그렇게 하나님한테 끈질기게 없애달라 그랬을까? 여기에 힌트가 하나 나오는데 우리 11장 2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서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일이다. 이 외의 모든 일, 그러니까 아까 앞에 당했던 육체의 질병, 매맞고 감옥 가고 배 파손하고 죽을 뻔하고 강도당하고 이런 거는 다 고사하고 진짜 의미도 없어. 그런 거는 나 건드리지도 못해. 그런데 나를 힘들게 하는 거 있으니 그게 뭐다? 교회에 관련된 일이 나를 힘들게 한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육체의 가시는 교회와 관련돼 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잘 설명하기 전에 예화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미국의 한 선교사 부부가 아마존 그 오지 밀림에 선교를 갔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 가니까 다 뻘게 벗고 있고 문명이 아직 들어가지 못한 그런 부족이죠. 그런데 처음에 가가지고 정성껏 이렇게 언어도 배우고 이제 백인이고 서구 미국에 있었으니까 그 좋은 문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가져다가 이제 막 퍼다 나른 거죠. 그 부족 사람들에게. 발전된 어떤 생필품, 뭐 의약품, 과학기술 이런 것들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좋아하죠. 그리고 점점 신뢰하고 그러면서 마을 사람들이 대부분 다 기독교를 쉽게 받아들이고 신학교도 생기고 교회가 생길 정도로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던 미국인 그 부부 중에 남편분이 그 아마존 밀림의 풍토병에 걸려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순교하자마자 그때부터 사람들이 교회에 안 나온답니다. 사람이 그렇게 풍토병에 걸려 죽자마자 신학교가 문을 닫을 정도로 다 빠져나갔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그러더래요. 기독교를 믿는 거는 이렇게 좋은 물건들을 받고 좋은 생활을 하고 건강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보다 더 약하게 죽는 걸 보니 별거 없다라는 걸 깨달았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독교라는 건 맨 처음에 어떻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한 걸로 받아들인 거였어요. 그런데 그 선교사 남편분이 죽자마자 그게 다 깨진 거죠. 이해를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지만 사실 이게 아마존 오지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요? 아니요. 21세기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도 똑같이 이런 식의 수준의 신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 가운데에서의 신앙은 더욱더 말할 것도 없지요. 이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이 요한복음입니다. 예수께서 맹인된 사람을 보셨을 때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저 사람이 맹인이 된 이유는 뭡니까? 저 사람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선택지가 없어요. 그냥 죄 짓고 저주받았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딱 들어차 있어요, 이미. 그들의 신앙이라는 거는 이런 식의 인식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수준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공하고 일이 잘 풀리고 좋은 결과만을 가져야 되고, 그들은 그런 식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되는 사람, 몸이 아픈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식의 생각이 이미 팽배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울이 고민했던 그 사탄의 사자, 육체의 가시는 어떤 거예요? 바울은 진짜 아팠어요, 몸이. 그런데도 몸을 아끼지 않고 목숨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도했는데, 왜 바울이, 여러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바울이 교회 성공한 거 하나도 없어요. 바울 사역 가운데에 바울이 마음 편하게 교회가 성공해서 그 헌금으로 생활한 적이 없다고요. 이스라엘의 야고보라든지 베드로는 총회장이 되고 예루살렘 그 안에서 연보를 먹고 살할 때에 바울은 텐트 치면서 자기가 자기 돈 벌어서 먹고 살았어요. 나중엔 얼마나 억울했는지 베드로처럼 나도 결혼을 할 수 없을 줄 아냐라고 그렇게 원망 섞인 말도 해요. 왜? 자기는 그거 전한다고 힘들게 그렇게 살아가지고 결혼도 못했다 이거예요. 그런 식의 사역을 했는데 왜 대부분 그런 식의 사역을 했었냐면은 몸이 아프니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요. 쟤 진짜 하나님의 사자 맞아? 쟤 진짜 하나님이 저 보낸 거 맞아? 지 혼자 뭐 은혜 받고 뭐 환상을 봤다고 우기는데 그 놀라운 계시들을 이야기해도 안 믿어요. 왜? 몸이 아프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오죽했으면은 갈라디아 교회한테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4장 14절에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게 뭐예요? 육체의 가시. 내 몸이 육체의 가시가 있어가지고 맨날 뭐 간질이든 눈이 아프든 사람들의 의견은 많지만 아무튼 그것 때문에 맨날 설교하다 픽픽 쓰러지고 뭐 제대로 설교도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 보이는 내 모습을 보면서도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하지 않고 업신여기지 않고. 이게 감사의 조건이었다고요, 바울한테는. 갈라디아 교회의 일부인들이 그렇게 나를 대우해 주니까 고맙다라고 편지에 쓸 정도로 바울의 몸 상태는 그랬다는 겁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사람들은 바울의 육체 때문에 시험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오죽 답답했으면은, 야, 나 로마 시민권도 있는 사람이야. 나 잘 먹고 잘 살려면 할 수 있어. 그런데 왜 이렇게 나를 갖다가 무시해? 라고 할 정도였다니까요. 로마 시민권을 자랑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오죽 사람들이 무시하니까. 너 진짜 하나님의 사람 맞아? 너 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커녕 저주받은 것 같은데? 이런 얘기만 맨날 듣다 보니까. 바울은 또 귀신을 내쫓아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것 때문에 디모데 후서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들은 내가 주를 위하여 갇혔다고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편지를 써서 보내요. 뭐예요? 감옥에 가니까 또 뭐예요? 사람들이. 야, 쟤는 뭐 갈 때마다 감옥에 가고 다른 사도들은 잘만 예수 전하는데 쟤는 왜 이렇게 안 돼? 쟤 이단 아니야? 그런 게 너무 팽배했다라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또 편지 쓰는 거예요. 오해하니까. 나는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나 의심하지 마. 이제 아시겠습니까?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는 단순히 몸이 아픈 게 아니라 교회가 성공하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사탄의 사자라고. 사탄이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성장하지 못하게 막는 거 아닙니까? 대적, 사탄의 원래 뜻이 대적자라는 뜻이에요. 대적자, 방해자. 그러니까 바울이 왜 그렇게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까? 지 몸 아파서 기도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난 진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싶고 교회에 조금만 좀 성공하고 내가 뭐 많은 걸 바랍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좀 오롯이 서고 그럼 교회도 좀 건강해서 이렇게 좀 헌금도 좀 나와서 연보를 가지고 이렇게 예루살렘도 돕고 가난한 자도 돕고 싶은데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몇 개인데, 그런데 바울이 그 연보를 가지고 그 이스라엘에 가려 그럴 때에 로마서 같은 거 보면은 뭐라고 나옵니까? 빌립보 교회만 헌금 조금 걷어서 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한테 아, 니네 진짜 고맙다 그러잖아요. 다른 교회는 하나도 안 줬는데. 고린도 교회는 맨날 싸움박질이나 하고.
여러분, 신약 성경의 대부분이 바울의 편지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 아십니까? 근데 놀라운 사실은 잘 생각해 보세요. 바울의 편지가 신약 성경을 구성하기까지 바울이 왜 이렇게 편지를 많이 썼게요? 교회가 안 돼서 편지를 썼어요. 자꾸 오해를 받으니까 그거 오해 풀라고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다른 사도들은 잘 교회가 되니까 편지 쓸 이유가 없거든. 예? 베드로 후서나 베드로 전서가 있다고 하지만 그게 베드로가 진짜 썼는지도 사실은 의심받고 있는 문서고, 다른 사도들은 편지 쓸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바울만 줄기차게 편지를 쓴 줄 아십니까? 육체의 가시 때문에, 사탄의 사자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우리는 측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당시 바울이 살았을 때에는 바울은 진짜 힘들었습니다. 육체의 가시 때문에. 그런데 이걸 없애달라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겁니다. 말씀이 다 날아갔네요. 죄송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면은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여러분, 이 말씀 유명하잖아요. 이게 무슨 신학이라 그럽니까? 십자가 신학이라 그럽니다. 바울의 육체의 가시는 단순히 자기의 몸이 아픈 것과 싸운 게 아니라 그 당시의 번영신학, 승리주의 신학, 기복주의 신학과 싸운 겁니다. 제가 방금 설명해 드렸지만은 하나님이 그 바울의 약함 가운데에 일하십니다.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바울 당시에는 일하시는 것 같지 않았어요. 죄다 지옥 같았어요. 죄다 교회가 망했어요. 바울의 몸이 상처 때문에, 바울의 몸이 그렇게 약하기 때문에 교회들이 제대로 서지를 못했고, 교회들이 맨날 싸우기만 했었고, 교회들끼리 어떤 그런 바울이 전단 이야기들이 힘을 얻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갖다 세 번이나 없애달라고 그랬지. 그런데 죽고 나서 바울의 사역이 실패한 것 같지만은 죽고 나서 바울이 자기의 몸의 가시 때문에 뭘 그렇게 많이 썼습니까? 편지를 썼잖아요. 죽고 나서 바울의 편지를 다시 한번 읽다 보니까 사람들이 느끼는 겁니다. 아, 얘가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아, 얘가 진짜 진실하게 살았구나. 얘가 진짜 성령에 충만했구나. 근데 그걸 어디서 확인해요? 얘가 성령에 충만한지는 왜 죽은 다음에 확인합니까? 오늘 갈라디아서 5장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이런 가치들이 살아있을 땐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얘가 오래 참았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죽은 다음에 삶을 보니까 오래 참았구나를 아는 거예요.
얘가 충성을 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충성한 것처럼 하다가 마지막에 돈 좀 만지면 배신한 애들이 무더기수인데 죽을 때까지 얘가 한치의 흐트럼도 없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구나를 확인하니까 충성된 자라고 인정을 받는 거예요. 얘가 사랑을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 육체의 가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했구나. 얘가 기뻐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순교하기 직전에 쓴 빌립보서의 편지를 보니까 기쁨이 그렇게 넘치는구나. 여러분, 성령 충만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죽은 다음에 바울의 편지가 신약 성경으로 단순하게 공인 인증받은 게 아니에요. 나중에 AD 400년까지 신약 성경이 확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바울이 죽은 120년부터 AD 400년까지 그 300년 동안 사람들은 바울의 편지를 돌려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말씀에 감동을 받기 시작해요. 근데 바울은 그때 당시 편지를 쓸 때에 이 편지가 신약 성경이 될 거라고 쓴 게 아니라고요. 어떤 마음으로 썼어요? 나한테 있는 이 육체의 가시는 어떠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수단이야. 그러니까 자꾸 너희들 오해하지 마. 변명하려고 쓴 편지였다고요. 너무 사역이 안 되니까 하소연하려고 쓴 편지였다고요. 너무 사람들이 오해하니까 오해 풀라고 쓴 편지였다고요. 근데 거기에서 무엇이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허락한 육체의 가시는 이런 식으로 진주가 그 안에 상처를 머금고 있을 때에, 조개가 그 상처를 머금고 있을 때에 그 상처가 진주가 되는 것처럼 바울은 그 안에 살아생전 상처를 머금고 살아갑니다. 그 가시를 머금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나중에 진주가 되어서 신약 성경이 된 것처럼. 여러분, 오늘날 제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목사님들이라고 생각하고 추켜 세우고, 많은 사람들이 간증을 들으면서 그래, 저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의 역할이고 영광이지 라고 착각할 때에 오늘도 그 자리에 숨쉬기도 힘들 만큼 겨우겨우 버티면서 사역하거나 살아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모르죠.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뭔가 죄를 지었으니까 저 일이 안 풀리겠지. 뭔가 자기가 잘못 선택했으니까 저렇게 살아가겠지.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고 있는 중일지 우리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쉽게 번영신학으로, 아무렇게 쉽게 어떤 성공신학으로 풀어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 신학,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 십자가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세요. 이 땅에 와가지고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인생 가운데 열심히 따랐다라고 평가받는 바울의 삶을 한번 보세요. 그럼 우리들의 삶도 대충 어떻게 해야 될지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여전히 승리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번영하고 싶은 신학에 항상 마음을 빼앗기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건 어떤 초능력이나 요행을 바라는 식의 저급한 수준의 신앙이 아니에요. 그거는 저기 사주팔자 보는데 아니면 부적 쓰는데 가시면 얼마든지 널려있는 신학이에요. 그럼 우리 믿는 자들의 신학은 뭔가 다르냐? 인내하고 참아내고 그 아픔 가운데 기뻐할 줄 알고 오래 참을 줄 알며 그 많은 것 가운데서도 절제하고 그 분노함 가운데서도 온유할 줄 아는 것. 여러분, 이걸 어디에서 어떤 사람한테서 여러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돈이 많았던, 역사 가운데 돈이 많았던 사람은 많아요. 역사 속에서 갑질했던 사람은 많아요. 역사 속에서 뭐 성공했다고 간증하는 사람은 많아요. 지금도 로또 당첨되는 사람들은 많아요. 그런데 죽은 다음에 그 사람은 참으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이 충만했구나라고 평가받는 사람은 없어요. 그 일을 여러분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여러분의 육체 가운데 지금 당장 가시가 있는 듯 보여도 가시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오래 참음이 있고, 가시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표현할 수 있는 희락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쁨 가운데 기쁨을 표현하는 건 누군들 못하겠어요. 돈이 많은데 왜 안 기쁘겠어요? 일이 잘 풀리는데 왜 안 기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걸어가는 그 나그네 길 가운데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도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걸 보여주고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뿐이라는 걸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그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이지, 그런 십자가의 정신을 붙잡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진짜를 소유하고 있으니까 그 안에 기쁨이 넘쳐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지, 이 땅에 맘몬에 휘둘려서 그 조건에 따라서 일을 일희일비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의 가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가난할 수 있고 어렵고 힘들어질 수 있지만은 이 약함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고, 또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라면은 언젠간 하나님이 이 나의 흔적 가운데서 꽃피워낼 그리스도의 완전함을 믿고 기뻐하시길 바라고, 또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함부로 아, 저 목사님은 저렇게 교회가 성장했네, 훌륭한 목사님이야. 아, 저 선동님은 저렇게 간증하는 거 보니까 성공했네, 훌륭한 신앙이야. 이런 식의 눈에 보이는 걸로만, 물론 그런 분들 중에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그런 거 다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것 외에 바울처럼 오늘도 죽지 못해 살아가는 누군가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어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의 신앙의 시선과 폭과 스펙트럼을 다양하게 넓힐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얄팍하게 하나님의 신앙이라는 걸 이해하고 있었는지 오늘 다시 말씀 가운데 회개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예수 믿으면 다 잘 돼야 하고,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고, 예수 믿으면 성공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대체 어떤 놈이 그렇게 은연중에 우리에게 주입했는지 주여 회개하고 돌이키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날 사단은 천사의 빛을 가장해서 우리에게 자꾸 그렇게 헛된 희망을 집어넣습니다. 자꾸 하나님과 돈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씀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부자 청년에게 너의 가진 것을 다 팔아 너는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돈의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있는 것처럼 교묘하게 이야기하는 자들의 꼬드김에 넘어가 아직도 우리들의 마음이 심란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주여, 당장 이것들을 끊어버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 임하시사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온유와 절제가 내 삶 가운데 넘치는 그런 인생을 꿈꾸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물론 하나님, 그 인생을 살려고 보니까 너무 힘이 듭니다. 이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 정직하려고 보니까, 이 분노와 화가 들끓는 세상 속에서 온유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욕심이 많고 이렇게 자기의 쇼핑을 통해서 욕구를 충족하는 세상 속에서 절제를 하려고 보니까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래도 그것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그 나그네 길을 걷겠습니다. 주여, 누가 인정하든 하지 않든 바울처럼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오죽 바울도 얼마나 이 세상의 승리신학과 번영신학이 자기를 그렇게 짓눌렀으면 이 사탄의 사자를, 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겠습니까? 하는 것마다 망하고 손을 댈 때마다 몸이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의심하고 사역이 나타날 것 같으면 감옥에 갇히는 바람에 쌓아 올렸던 주춧돌이 무너질 때마다 얼마나 이것들을 없애달라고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거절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바울의 편지를 신약 성경으로 읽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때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지만은 나중에는 확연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을 똑같이 믿고 오늘 나의 삶을 오롯이 옳다고 생각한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하심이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이 많고 육체의 가시가 나를 짓누르고 하는 것마다 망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일 가운데 분명하게 성령님의 역사가 있고 성령님의 열매가 맺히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중이라면 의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나를 받으소서. 거짓 아닌 진실함으로 주께 나아갑니다..